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윤기의 바이블레이션입니다. 벌써 오늘의 아침 묵상 열 번째 시간입니다. 우리가 지난번부터 성탄을 기다렸던 성경인물 시리즈를 나누고 있는데, 어제부터는 마태가 본 성탄, 오늘은 누가가 본 성탄, 그리고 내일은 요한이 본 성탄에 대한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어제 마태는 예수님께서 유대인의 변화를 위해 이 땅에 오셨다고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왕으로 오셨다는 얘기를 했습니다. 종교적 위선, 유대 율법 프레임에 갇혀있던 유대인들의 변화를 위해 이 땅에 오셨고, 실제 나를 다스리는 분은 사람이 아니라 오직 주님밖에 없음을 강조하기 위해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을 마태는 얘기했습니다. 오늘 누가가 강조하는 포인트는 무엇일까요? 그 전에 누가의 직업을 좀 알아야 됩니다. 누가는 의사였습니다. 어제 나누었던 마태가 세리였다면, 로마의 앞잡이 역할을 한 세리였다면, 누가는 사람을 살리는 의사였습니다. 물론 지금의 의학기술과 비교하기는 어려울 겁니다. 하지만 그때나 지금이나 사람의 몸을 만지는 직업이기 때문에 세심해야 됐고 꼼꼼해야 됐을 겁니다. 그러한 직업적 특성이 누가복음과 사도행전, 사도행전도 누가가 기록하지 않았습니까? 이 두 성경에는 너무나 잘 드러나고 있습니다. 근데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은 수신자가 같습니다. 일 차적으로 이 성경을 읽었던 사람이 같다는 것이죠. 그가 누구입니까? 누가복음 일 장 삼 절, 사도행전 일 장 일 절에 보면 데오빌로가 일 차 수신자였습니다. 누가복음 일 장 삼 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모든 일을 근원부터 자세히 미루어 살핀 나도 데오빌로 각하에게. 그리고 사도행전 일 장 일 절에 보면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누가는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의 일 차 수신자가 데오빌로였음을 분명하게 밝혀주고 있습니다. 이게 왜 중요합니까? 데오빌로는 로마의 고위 관리자였다고 얘기합니다. 다른 말로 하면 이방인이었다는 겁니다. 누가는 이방인을 위해 이 복음서와 사도행전을 쓰고 있다는 것이죠. 이게 중요합니다. 데오빌로란 사람은 로마의 고위 관리자였는데 동시에 기독교로 개종한 인물이었다고 합니다. 문헌에 따르면 그는 자신의 집에 기독교인들을 초대해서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해줬다고 합니다. 그만큼 기독교에 대해서 호의를 갖고 있었던 인물이라는 거죠. 로마의 고위 관리자여서 경제적으로 부유했고 동시에 기독교에 대한 호감을 갖고 있었지만 그는 이방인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을 염두에 두고 누가복음 일 장 이 장 예수님의 성탄 스토리를 보면 누가가 강조하는 포인트가 보입니다. 첫 번째 포인트는 누가는 낮고 천한 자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 이방인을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누가복음 일 장 이 장에는 다른 복음서와 달리 좀 생소한 인물들이 등장합니다. 첫 번째 안나 선지자, 그리고 두 번째 시므온 선지자, 세 번째 엘리사벳과 사가랴 부부. 이런 인물들은 사실 다른 성경에는 잘 나오고 있지 않습니다. 근데 누가는 팔십사 세의 과부인 안나 선지자, 그리고 그 당시 그렇게 주목받지 못했던 시므온 선지자, 제사장이었지만 아이를 늙을 때까지 잉태하지 못했던 사가랴 엘리사벳 부부, 그리고 가장 천한 직업군에 속했던 목자들, 이들을 누가복음 일 장, 이 장 예수님의 성탄 스토리에 등장시키고 있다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성탄에서 누가가 강조하는 포인트입니다. 낮고 천한 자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 데오빌로와 같이 경제적으로 부유했을지는 몰라도 바로 이방인들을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누가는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바이블레이션의 구독자 여러분, 예수님의 성탄을 기다리며 우리가 회복해야 될 또 다른 가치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어제 마태가 말한 우리 기독교인을 위해 오신 것도 맞지만 인류를 위해 이 땅에 오셨다는 것, 우리가 그 사실도 잊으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누가는 예수께서 이방인을 위해 오셨음을 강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을 같이 봐야지 누가가 강조하는 포인트가 잘 보입니다. 누가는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에서 성령이라는 단어를 자주 사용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은 다른 말로 성령행전이라 부르기 때문에 우리에게 익숙한데 누가복음에도 성령에 대한 기록들이 종종 등장합니다. 특히 성탄과 관련된 메시지에 성령 충만함 이런 부분들이 나오거든요. 우리가 지난번에도 살폈지만 누가복음 일 장 사십일 절, 누가복음 일 장 사십일 절은 먼저 임신한 엘리사벳이 마리아가 자신의 집에 찾아왔을 때 축복을 해주는 장면인데 누가는 이렇게 기록합니다. 엘리사벳이 마리아가 문안함을 들음에 아이가 복중에서 뛰노는지라 엘리사벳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누가는 여기서 엘리사벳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서 마리아를 축복해주고 있다는 것을 강조하는 것이죠. 뒤이어 마리아가 찬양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여기 사십육 절 마리아가 이르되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하며 내 영이 주를 찬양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육십칠 절 사가랴의 예언인데 여기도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부친 사가랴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예언하여 이르되. 사가랴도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서 예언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앞서 마리아에게 가브리엘 천사가 와서 성령 잉태설을 얘기할 때도 성령에 대한 부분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삼십오 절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그래서 제가 일전에 이 부분 가지고 말씀도 나누었는데 이만큼 누가는 누가복음 일 장 이 장 예수님 성탄에서 성령의 능력으로 변화받는 부분을 강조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누가가 강조하는 두 번째 포인트는 예수님의 성탄은 성령의 능력으로 사람을 변화시키기 위해 이 땅에 오셨음을 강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저도 짧은 인생 살았는데 사람이 사람을 절대로 바꿀 수 없습니다. 저는 사실 사람의 말로 그 사람을 바꿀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설교가 말에 그치면 바꿀 수 없잖아요. 근데 설교자의 입술에서 말이 나오지만 그 말이 힘이 있는 것은 그 전달되는 과정에서 성령께서 역사하시기 때문에 설교자의 내면에 임한 성령, 그리고 설교를 듣는 청중에게 있는 성령, 이 둘의 교감을 통해서 변화가 일어나는 것이죠. 누가는 이 부분을 캐치했습니다. 비록 그의 직업이 의사였지만 굉장히 이성적인 사람이었지만 그는 사람의 변화는 성령의 능력으로 된다는 것을 알았던 것입니다.
엘리사벳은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서 마리아를 축복했습니다. 사가랴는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서 예수님에 대한 예언, 자기 아들 세례 요한에 대한 예언을 했습니다. 그리고 사도행전에 이르면 그렇게 부족하고 못났던 사도들이 마가의 다락방에서 기도하고 성령을 경험했을 때에 성령으로 변화를 받아서 이제 그들은 흩어져서 복음을 전하기 시작합니다. 성령의 역사가 이렇게 일을 만들어냈던 것이죠. 그래서 누가가 강조하는 두 번째 포인트는 예수님의 성탄은 성령의 능력으로 사람을 변화시키기 위해 이 땅에 오셨다. 마지막 세 번째 포인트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포인트는 사실 첫 번째 포인트와 깊은 연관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낮고 천하고 소외된 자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 이방인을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라고 말씀드렸는데 그건 다른 말로 선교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란 거죠. 사도행전은 선교행전이라는 말도 있습니다. 변화를 받은, 성령으로 변화를 받은 사도들, 베드로와 바울이 선교 여행을 하지 않습니까? 누가복음에도 이방인에 대한 기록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태어나셔서 수많은 이방인들을 향해 복음을 전하는 것이죠. 여자들, 가난하고 소외된 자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이죠. 그거는 거꾸로 말하면 복음이 전해지지 않은 영역까지 복음이 전해지기 위해 예수님께서 애를 쓰셨다는 것을 그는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데오빌로는 이방인이었습니다. 로마인이었고 이방인이었습니다. 근데 예수님의 성탄을 그는 얘기하면서 바로 너를 위해 이 땅에 오셨다. 그럼 거꾸로 예수님의 이 땅에 오신 사건은 선교를 위해 오셨다. 여러분, 선교는 누구의 전유물이 아닙니다. 선교는 선교사님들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성탄을 기다리며 회복해야 될 것이 있다면 우리가 가든지 가지 않든지 선교를 위해서 우리의 삶에서 우리 각자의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런 은혜를 회복하고 살아가면 아마 예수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실 때 우리 모두에게 잘하였다, 충성된 종들아, 이렇게 얘기해 주실 것입니다. 이런 은혜를 남은 성탄 기간 동안에 꼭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김윤기의 바이블레이션은 항상 여러분에게 영적 유익을 드리기 위해 애를 쓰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바이!